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로마서 2장 17절에서 29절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은 지식에서 맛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사랑의 삶에서 맛봅니다. 아무리 백과사전의 지식이 있어도 말씀을 따르는 사랑의 삶을 살지 않으면 행복을 맛보지 못하지만 아는 것이 별로 없어도 말씀을 따라 사랑의 삶을 살면 행복을 맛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말씀을 지식적으로는 많이 알아서 많이 아는 것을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졌지만 말씀대로 살지는 못하였습니다. 17절이죠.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율법을 받아 전수하고 할례를 받음으로 언약 백성의 표를 가진 유대인은 자부심이 대단하였습니다. 자신들은 선택받은 민족이기에 다른 민족과 구별된다고 여겼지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전수하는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였습니다. 자신들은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스스로 분간한다고 여겼지요. 뿐만 아니라 영적인 진리를 모르는 시각장애인과 같은 이방인들을 인도하는 자요, 영적으로 어둠에 거하는 이방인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모범을 가진 자로서 율법을 몰라 영적으로 어리석은 이방인의 교사요, 영적으로 미숙하여 어린아이와 같은 이방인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여겼지요. 율법을 받아 전수하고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은 대단한 자부심을 가졌지만 치명적인 실수를 하였으니 그들이 율법의 가르침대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고 직분을 받아 봉사하고 있기에 대단한 신앙인 것처럼 스스로 여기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판단하면서 자신들은 그 가르침대로 살지 않는다면 지식을 가진 것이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도둑질하고, 간음하지 말라고 가르치면서 간음하고, 우상이 가증하다고 가르치면서 우상을 섬긴다면 율법의 지식을 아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율법의 말씀을 모르는 무지한 이방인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먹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지식은 있지만 율법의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먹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할례를 받고 율법의 지식을 가져도 행하지 않으며 아무 소용이 없는 것처럼 직분을 받았고 교회의 법을 알아도 말씀을 따라 사랑의 삶을 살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처럼 직분도 없고 교회의 법도 잘 모르지만 말씀을 따라 정직과 사랑과 배려의 삶을 살면 그들이 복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알고 직분을 가짐이 복이 아니라 아는 대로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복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행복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는 것을 자랑하지 않고 말씀 따라가는 훈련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 한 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행함이 있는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연약한 자를 위해 기도하며 돌보는 삶이 되게 하소서. 찬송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경외하는 훈련을 합시다. 복입니다. 아멘.